김근식 후보 같은 경우는 저하고 옛날에 그 남북 문제 때문에 굉장히 격론을 벌였던, 그러다가 이제 그 국민의당 안철수 그러면서 지금 보수 정당에서 나름 그 합리적 보수의 기치를 걸고 지금 열심히 지금 요번에 나서고 있는데, 그래도 그 김근식 정도는 좀 최고위원으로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음. 음. 아. 음.
음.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왜냐하면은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김근식이 한 말 중에 거의 틀린 말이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공천을 받거나 이럴 때 아무래도 그런 정도의 정치적 유연성은
어.
음.
불가피할 수밖에 없고요. 김민수 씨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근데 국민의힘의 젊은 정치인들은 말입니다. 그 힘 있는 권력을 옹호하는 목소리보다는 이건 아니잖아요 라고 큰 소리로 외칠 수 있는 사람이 훨씬 많이 필요해요.
음.
근데 이제 김민수 후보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정치를 생계로 하면 안 된다.
음.
음.
그 말도 맞아요. 생계로 하면 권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데, 이 김민수 후보 같은 경우는 생계로 하지도 않는데 상당히 그 권력과 합이 잘 맞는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전한길 뭐 이런 사람하고도 합이 잘 맞는데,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 혜성처럼 등장했다.
어.
사적으로 보면 김민수, 장동혁 참 부드러워요.
어 맞아. 예의가 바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의로 치면은 아마 김민수도
김민수도 예.
젠틀하니.
마찬가지인데, 근데 이게 의식과 관련해가지고는 정말 국민의힘은 어쨌든 지금 이거는 벌어지고 있는 일이지만은 그들이 추구하는 가치라든지 방향성에 대해서 진짜 말로 끝장 토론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저는 도저히 김민수도 그렇고 제가 설복이 안 된다라는 거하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는 각자 자기 분야에서 잘하다가 스타급으로 정치권에 스카웃된 사람들 있잖아요.
예예예.
근데 차라리 그 자리에 그냥 있는 게 훨씬 좋을 뻔했다 하는 사람들도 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내가 여기까지만.
진짜 많 그런.